본인도 한번 해볼래?
발 안 시려요?
네.
어, 난 중간에 와다가 신발을 신었어. 발 시려워서.
아, 그러시구나.
응. 신발을 가방에다 가져오길 잘했지.
근데 이제 계속 하시다 보면은 고쳐져.
응.
제가 제일 고쳐진 게 그래요.
어. 아.
어.
그러면 요즘에도 계속 이렇게 한 거야?
어, 저 이월 팔일부터 했어요. 그러니까 눈 있을 때부터.
어머. 어머머머 세상에. 나는 작년 가을에 조금 하다가 아우 발 시렵고 그래서 안 하고 오늘 처음 한 거야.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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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머.
그러시구나.
아니 그리고 비 오고 나서 촉촉할 때 하면 더 좋대잖아요.
응. 너무 좋잖아요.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오늘 용기 내서 했다. 어머, 발, 발등이 너무 시려워.
어.
그래가지고 저 중간에서 다행히 그래서 신발을 내가 짊어지고 와서 아우 신고 올라.
응. 처음엔 그렇게 하셔야 돼.
처음에는 음, 응,
어, 저도 그랬어요. 처음에는 이렇게 긴 시간을 하지 않고, 처음에는 이제 그렇게 물티슈하고, 물티슈하고 이제 그 신발을 넣, 넣을 가방을 놓고, 그렇게 해가지고 요만큼씩.
응, 짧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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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러니까 처음에는 맨 땅의 느낌만 받는 거야. 처음부터 욕심 부리지 말고.
아, 어, 어, 어,
그래서 맨 땅을, 아, 내가 밟아도 괜찮구나 하고 나한테 믿음을 주는 거야.
응, 응,
그렇게 하고서는, 아, 이런 느낌이구나만 아는 거예요.
응,
그 다음에 이제 몇 발짝만 가는 거야.
응, 응.
몇 발짝만 가. 그 다음에 다시 물티슈 닦고 다시 신발 신어요.
닦고 신발 신어. 어.
그렇게 하면서, 아, 오늘은 요만큼 걸었는데 내일, 어, 괜찮네?
그럼 이월 달에는 그렇게 했어요?
네.
오.
아, 저는 지금 한 삼 년 됐어요, 햇수로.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할 때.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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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그렇게 하고서는 이제 그렇게 해서 조금씩 늘리는 거예요.
응, 응,
그래가지고 하다 보면은, 아, 그래? 그럼 오늘은 그냥 저 밑에다가 놓고 이제 그 단계가 지나면은 신발 벗어놓고 올라와도 돼요, 이제.
응, 응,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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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응, 응.
계속 반복하다 보면. 그래서 지금은 사실은 어, 그렇지.
발바닥도 안 아프고. 음.
아프지 않지. 이제 처음에만 조금 그렇지.
어우, 아파. 응, 발바닥이 엄청 아프고 그래서 또 오늘은 시린 게 더 시리와.
예, 예, 예.
응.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저는 저쪽 옆에 가면은 솔잎이 있어요. 솔잎이 많은 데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하는 거야. 솔잎에서.
아, 저기, 저기, 여기, 그,
작은 안마산 가는데.
아, 그래?
예, 예, 예.
어, 작은 안마산도 있어?
근데 거기가 사람이 많지가 않아.
응. 아, 응, 무서워.
그래서 안 좋아.
응, 안 좋아.
그래가지고 안 가는 거예요. 그래, 근데 이제 이렇게 하시다 보면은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이제 차분하게 지속적으로 하세요.
응, 응,
조금씩 욕심 부리지 말고.
응, 응, 응,
그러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시간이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
응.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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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몇 발짝이 십 분 되고 십 분이 삼십 분 되고 이제 한 시간 되면은 그다음부터는 시간만 있으면 네 시간도 걸을 수 있어. <laughs> 예.
오, 어머, 응, 응.
그리고 이제 저도 제일 그랬던 게 뭐냐면 발시림.
그래, 내가 그래. 내가 겨울에 했잖아.
고칠 수 있어. 확신해. <laughs> 예.
파리시에서 가게에서도 불을 쬐면서 일을 했다니까.
아유, 겨울이 뭐예요. 저는 삼복더위 그 며칠, 그때 외에는 다 신발, 양말을 신어야 돼, 집에서도.
응, 응. 어머, 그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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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렇게 심했어. 그리고 이게 시린 정도를 지나서 아려.
야, 응, 응.
아파.
아파! 막 그 따뜻한 물이 나면 막 너무 아프고 애려.
아파, 아파. 어. 어, 어, 어.
어머, 어머, 어머.
그렇게 아플 정도, 애릴 정도였어.
어, 응, 응.
그리고 잘 때는 양말을 세 켤레를 신어야 돼. 어, 그러니까 수면, 더 심했죠.
어머. 나보다 더 심했네. 어머, 응, 응, 응,
수면 양말로는 안 되는 거야. 그러면은 제가 딱 붙는 양말 하나 신고, 어, 스타킹 하나 신고, 짝 붙는 양말 하나 신고, 그 다음에 뭐야?
응. 어머,
수면 양말을 신고, 세 겹을 신어야 돼.
응.
그래도 발이 시려.
어, 응, 응. 그 희한해, 그죠?
그러면은 찜질팩, 찜질팩, 찜질팩을 발에다 놓고 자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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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현미 찜질팩을.
어, 응,
그렇게 심하던 사람이 이거 하다가 보니까 지금 작년 겨울에, 지난 겨울, 바로 지난 겨울에도 집에서 양, 덧버선 신은 적이 한 번도 없어.
응, 응, 응.
그리고 지금도 발이 제일 좋고.
다른 거 안 하는데도?
다른 거는 이제 저는 채식을 좀 해요.
채식.
음, 현미, 야채, 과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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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그거를 먹었을 때도 계속 시렸어.
어,
근데 이제 딱 떨어진 거는 이거.
아유.
응, 응.
그래도 이거 해서 좋다라는 걸 누구한테 들으셨나?
저요?
응.
어, 그쵸. 들었죠. 유튜브에서 듣고 했는데, 저는 여- 이 산을 다닌 지가 십몇 년이 지났어요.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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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다 보니까, 여기 새벽에 저는 오거든요, 원래. 다섯 시, 뭐 네 시 몇 분 이럴 때.
음. 어휴, 엄청
<laughs> 근데 그때, 그때 계속 하시는 분이 계시는 거예요.
잠도 없어.
그래서 저도, 어, 조금씩 해봤고, 그러니까, 어, 저도 횟수로 삼 년 됐지만, 첫 해에는 가을에 시작해서 조금 시도하다가 말고, 그 다음에 이제 작년에 제일 본격적으로 많이 했어요.
어, 아침에, 응, 응, 어머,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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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응.
응.
그랬어요. 근데 확신해.
아유, 끈기와 이, 이, 이 되게 대단하다.
그거는 제가 원래 가지고 있는 천성.
응, 응.
뭐나 하나 시작하면은 그냥 꾸준히 하는 거는, 예, 제가 가지고 있어요.
그래. 그런 게 있어야지 하는 거야. 맞아. 응, 응, 응.
그래서 뭐 그런 거에 대한 건강.
어, 그런 마음을 갖는다는 게 쉽지 않아.
네.
응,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하려면, 끈기 있게 하려면은 욕심을 버리고 한 발짝씩, 어, 두 발짝씩 그렇게 지속적으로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그냥 되어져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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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좋아지고, 응, 응.
어, 그래서 지금은 아예 없어졌어요. 그리고 이제 이월 팔일 날 시작했을 때 여기 눈도 있고 얼음도 있었잖아요.
오, 세상에. 그래. 응, 응.
근데도 그냥 하는 거예요.
야, 응,
그러면 막 여기가 얼어 빠지지. 처음에는 아파.
응, 응.
근데 이제 걷다 보면은 얘가 이제 다시 녹여줘요.
어, 땅에.
자연이 녹여줘.
오,
이 발을. <laughs> 그러니까 저는 자연을 믿어. 그리고 이제 또 뭐냐 하면은 어떻게 하다 보면 잘못 밟으면 막 아!
어, 참.
아플 때가 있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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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이제 그럴 때는 아, 얘가 돌멩이가 내 몸에 안 좋은 데를 만져주는구나 하고 얘를 믿어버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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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드려주는, 응, 만져.
어, 왜냐하면은,
오, 아유, 되게 긍정적이시다.
예, 왜냐하면은 이 우리 발이 말하자면은 우리 몸의 축소판이잖아요.
응, 응. 뭔 어, 그래.
우리 몸이 다 들어있잖아요.
맞아, 맞아.
근데 이제 일부러 바, 발 마사지를 받으러 가잖아요.
응, 응, 그렇지.
근데 전 안 가지. 얘가 다 해주잖아.
그래.
<laughs> 근데 얘가 내 몸에 필요한 데를 다 알고 해준다고 얘를 믿어버려.
어머, 응, 어머.
자연은 우리를 해치지 않아요.
그래.
우리가 자연을 해치잖아요.
맞아, 맞아.
어.
어머.
<laughs> 제가 저쪽 안내해드릴까? 저 지금 거기 갈 건데.
그럴까?
한번 가보실까? 어, 가보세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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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 한마디 하면 더 떨어지지 못하겠네.
응,
그냥 하다 보면 이거는 사람은 다 습관대로 움직이게 돼 있기 때문에 어, 습관이 그냥 자연스럽게 형성되면은 습관 만들기까지만 조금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냥 되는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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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냥 눈 뜨면 그냥 산에 오게 되고 <laughs> 산에 올 때는 그냥 신발보다는 슬리퍼가 좋고, 예, 그래가지고 이 땅의 기운을 계속 내가 느끼는 거죠.
그렇지. 어, 어, 응,
어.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막 이게 벗고 싶어서 안달이 날 정도가 <laughs> 돼버려요.
응, 어. 아,
그리고 지금 이런 데도 편한 데만 고르지 않잖아요, 제가.
맞아. 그 말은 맞더라고. 내가 맨발로 다니다가 보니까 신발을 진짜 벗고 싶더라고.
네. 네네. 벗고 싶다니까요. 어, 어, 그렇게 돼요.
어, 작년에는 그런 거를 내가 조금 느꼈는데, 어우, 그러고 나서 이제 추워지니까 이제 산, 저기 맨발로 못 다녔지.
맞아요.
오늘 처음 했는데 말이 시려.
네네. 아, <laughs> 괜찮아요. 그리고 이렇게 뭐 너무 골라서 밟을 필요도 없어요. 얘네가 다 나를 다 지켜줘.
응.
어, 깜짝이야. 아, 깜짝 놀랐다. <laughs> 아, 그런가. 괜찮아.
집은 요 밑에 어디세요?
네네. 네네. 요 동네 살아요.
어, 금호? 한주?
아니, <laughs> 저쪽.
저쪽이야?
요 밑에 가셔가지고 저를 믿고서는 신발을 벗으세요.
응, 응. 오, 그래.
<laughs> 어, 지금 어, 발 이상 안 생겨.
알았어. 응, 응, 응,
그리고 발이 따뜻해지는 거를 어, 이제 체험하실 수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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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리고 제가 옆에 있으니까 어, 물어보시면 돼. 어, 뭐 궁금한 거를. 그러면서 적응시키면 돼요. 그래서 적응만 되면은 작년에 해보셨기 때문에 이제 금방 벗으실 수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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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그러니까.
예, 예, 예. 이게 너무 좋아요.
어, 응,
그리고 뭐가 좋냐면은 저번에 어떤 아저씨도 물어보셨거든, 저한테.
어.
많이들 물어보셔요. 자주.
그 아까 내가 어떤 아저씨 맨발로 올라왔는데 올라갈 때 안 물어보다가 내가 여기서 물어봤어.
음, 네. 음.
내가 발이 시렸으니까.
네네.
그래서 어, 발 안 시려우세요? 그랬더니 어, 발 시려워요. <laughs> 그 나는 처음에 올라갔더라고.
<laughs> 근데, 응, 응. 네.
그래서 아, 맞아. 남자들은 열이 많으니까 발이 안 시려울 거야. <laughs> 막 그랬더니 내가 그래 그래서 내가 발 안 시려우세요?
아, 다 시려요. 다 시려.
그랬더니 발 시리대. <laughs>
<laughs> 다 시려도 이 정도는 다 우리가 참을 수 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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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그리고 이걸 즐기는 거야, 이 느낌을. 아, 이 차가운 느낌이 주는 그 쾌적함?
아, 응, 응,
그리고 지금 어제 같은 경우에는 비가 왔잖아요.
응,
그러니까 지금 이 촉촉함이 주는, 어, 이 차가움과 이 땅의 조화가 내 몸에 느껴지는 그 기운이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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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는 막 발이 시려우니까 이 생각이 들어.
예.
어머 이러다가 내가 또 몸이 요즘에 뭐, 뭐 해가지고 고주파 그거 해가지고 몸이 그래도 많이 좋아졌거든.
예. 따뜻해졌는데? 예, 예.
어머 이러다가 또 냉 걸리는 거 아니야?
아, 절대 안 걸려.
<laughs> 어, 어, 응, 응,
고주파가 얘를 감당하지 못해.
오, 응.
고주파가 주는 영향은 깨알 만큼이라면은, 어, 벗어요, 여기서.
여기서 벗어? 응, 어.
<laughs>
<laughs>
네, 다섯 시에 오던지
오, 그때 오면 사람 별로 없죠? 어, 그래도, 어,
있어요. 고정 멤버들 있어요. 그러니까 새벽 다섯 시에 오던지.
응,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요새 제가 새벽에 너무 책이 집중이 잘 되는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이제 새벽에 이제 집중이 잘 되니까 책을 읽고, 어, 요 며칠은 이제 저녁 때, 뭐 네 시, 다섯 시 이럴 때, 예, 제가 그 약간 집중 떨어질 때 이제 오고 막 그랬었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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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오늘도 지금 새벽에 일어나서 책 읽다가, 아, 자꾸, 어,
어. 음, 아니, 밤에 몇 시에 자고?
밤에는 막 일찍 자요.
어, 그러니까 아침 일찍 일어나지.
네네.
어, 그래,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게 좋대, 건강에 많지 않거든.
저, 예.
어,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어, 나이가, 이거 저, 삼십 대는 아닌 것 같아.
아, 네. <laughs> 삼십 대.
<laughs>
너무 가셨다, 너무 가셨어.
아니야, 뒷모습은 삼십 대 같아.
어. 아, 오늘 또 기분 또 짱인데?
어, 아니야, 삼십 대 같아. 근데 얘기를 하는 걸 보면은 삼십 대는 아니고, 나이 먹은 사람들이 왜 그 노하우나 뭐는 거에 그런 저, 이게 정신적인 그런 경험이나 뭐 이렇게 하는 거 어른 어른들이 왜 우리 젊은 사람들한테 얘기해 주는 게 어 그렇다니까.
<laughs> 네. <laughs> 네. 네네. 네네. 네. 네. <laughs> 지금 오십 넘었지.
응. 아이고 그러게.
<laughs>
어머 근데 그렇게 안 보여.
네. 아, 감사합니다.
근데 얘기하는 걸 보면은 엄청 많이 지, 지혜가 <laughs> 엄청 많이 <laughs> 컴퓨터에 저장된 거.
네. <laughs> 감사해요. <laughs> 네네, 네.
그거는 이제 살아가면서 우리가 어, 경험하고 이제 누구한테 들은 거 뭐 이런 거가 많이 들어 있잖아요. 그래서 젊은 사람들한테는 막 그런 얘기를 많이 해주잖아.
네네.
근데 그걸 겪지 않는 이상은 얘기를 해줘도 잘 모르거든.
네. 네. 맞아요.
응.
그러니까 필요해서 지금처럼 어르, 지금 물어보셨을 때 대답해 주는 거지, 내가 뭐 이걸 가지고 있다고 먼저 얘기할 필요가 없, 예, 예.
응. 맞아, 맞아. 그건 맞아. 맞는 말이에요. 응.
그러니까 필요한 사람들한테 내가 가지고 있는 정보를 아낌없이 주는 거지.
응. 그렇지.
예, 예, 예. 근데 이건 정말 제가 너무 좋은 거야.
어.
여기 지금 이렇게 돌멩이가 있잖아요.
응.
돌멩이도 얘네 밟아도 괜찮아. 얘 좀 뾰족한 것 같아도 아무렇지 않아.
응.
아무렇지 않죠? 지금.
나는 약간 아프지.
어, 약간 아프시죠?
응.
근데 견딜만 하시잖아요. 그쵸?
응, 응, 응.
어, 어. 그러니까 얘네도 막 겁을 내고, 어, 어, 벌벌벌벌 떨면 얘네가 더 아파.
응. 응. 처음에는 막 이게 발이 이제 뭐 이게 우리가 이제 발이 많이 이제 굳어져 있고 순환이 안 되니까 거기를 만져주면 내가 내, 내, 마, 내 발을 만져도 막 발이 막 아프단 말이야.
응. 예. 네네. 네, 아프죠? 맞아요, 맞아요.
그래, <laughs> 이걸 디딜만 엄청 아프지.
아프지.
<laughs>
그러니까 이제 거기를 계속 얘가 만져주는 거야.
어, 어, 어.
그러다 보면은 이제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되는 거야, 이렇게.
어, 어, 어,
아무렇지 않잖아, 그죠? 그리고 일단 얘네를 믿으세요. 아, 자연은 나를 해치지 않지.
어. 그래, 그래.
어, 자연은 나, 교회?
교회 다니시나? 응.
<laughs>
하나님이 이제 이렇게 보면은, 근데 유대인들은 그거 이제 구약을 믿는 거예요.
그렇죠. 네. 구약을 믿는 거죠.
응. 그래서 아이고, 그, 내가 이스라엘에 한번 가봤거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중적인 생활을 하게 돼 있지.
응.
어, 그래서 이제 만약에 식당에 돈을 쓰면 안 되니까, 일을 하면 안 되니까 외상을 해.
음식이래 이제 가서. 응. <laughs>
<laughs> 그런 모순이 다 있는 거예요.
어, 그걸, 그걸 아시는구나.
<laughs>
어. 근데 우리나라도 그전에는 많이 그렇게 많아진 것 같아.
네. 스트레칭도 하시고, 어, 어, 어.
응. 아, 이렇게.
스트레칭도 막 이렇게 해. 이렇게, 이렇게.
응.
이렇게. 이렇게도 하고. 어, 하늘도 한번 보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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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 어휴.
아유, 땅도 한번 보고.
땅도 보고.
예. 그리고 막 이렇게 막 자유롭게 막 하는 거죠. 뭐.
그래.
그리고 저는 이게 일어날 때도 이렇게 기지개를 펴거든요.
응.
이렇게 위로 이렇게 쭉 펴줘, 이렇게.
그래, 그렇게 늘기는, 늘기어야 된대.
예, 늘려, 늘려.
응, 응.
짧아도 늘려.
응.